자, 드라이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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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라이브. 그렇지. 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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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고. 찬스. 자, 오케이. 나이스. 그죠? 요렇게 실전 연습해야죠. 실전 연습. 자, 자. 자, 이제 하나 했다, 하나. 자, 또 준비, 준비. 자, 준비하세요. 자, 자, 드라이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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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라이브. 치고, 치고. 또 준비하세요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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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오케이. 나이스. 둘, 둘. 둘, 둘. 오케이, 오케이. 네, 자, 이렇게 실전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. 자, 백드라이브 하셔도 돼요. 네. 자, 집중해서 준비하고. 자, 그렇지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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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쏘리. 따, 따, 둘, 셋. 준비. 움직여야죠, 움직여야죠, 움직여야죠. 그렇지. 그렇지. 오케이. 자, 우리가 이렇게 연습을 할 때 다른 종목 제가 설명 하나 드릴게요. 복싱 선수들이 막 이렇게 하잖아요. 걔네 그 선수들이 왜 그렇게 할까요? 어차피 그렇게 하면 상대 안 맞아요. 하지만 우리도 탁구도 막 이렇게 빠르게 연습하는 이유는 어쩌다 어떻게 올지 모르는 그 볼을 잘 치기 위해서예요. 그래서 연습할 때 그냥 막 치는 게 아니라 집중해서 쳐야 돼. 불규칙 하시더라도. 아셨죠? 하나를 위해서 열심히 하는 거야. 그 한 번. 그게 결정구가 될 수 있어요. 중요한 순간에. 자, 준비, 준비. 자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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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치고, 치고, 또. 집중, 집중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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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따, 오케이. 빵구 지금 3개 났어요. 3개. 네. 우리가 한 점을 위해서 집중하는 거라 그랬어요. 아, 조금만 힘내세요, 지. 자. 이렇게 한 점 올라갑니다. 자, 또 준비, 준비. 자, 자. 자, 준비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Good, good. 치고, 치고. 집중, 집중, 집중. 집중, 집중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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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찬스.